빨리 보여줘봐봐. 내가 사준 옷 빨리 보여줘봐봐. 빨리.
<laughs> 언니가 사준 옷 자랑한다.
<laughs> 빨리 보여줘봐봐.
뜨든.
짜란.
어, 예쁠 것 같아.
야, 내가 어디서 봤는데 그런 약간 트레이닝복을 입는데 그게 허리까지 들어간 원피스더라고.
어. 근데 이거 어디서 샀어?
나 인터넷에서 샀는데 한 칠만 원 정도 준 것 같아.
진짜?
어, 예쁘지?
아, 이거 주는 거야?
예, 내가 주지, 내가 주지.
근데 나 이거 평소에 어떻게 입어야 돼?
아, 일단 한번 입어봐봐. 입어봐봐.
일단?
어.
알았어.
저기 서봐봐. 문에 서봐봐.
문에?
어.
근데 약간 조금 큰 것 같아.
아, 내가 미디움으로 샀는데 옷이 되게 작아 보여가지고 좀 벨트를 해보자, 벨트.
벨트? 벨트, 잠깐. 벨트.
벨트를 해야 좀 날씬해 보일 것 같아.
어때, 어때? 괜찮아?
오, 벨트 하니까 훨씬 낫다.
괜찮아?
이게 약간 네가 평소 안 입어보던 스타일이잖아.
절대 안 입는 스타일이야.
어, 그래서 조금 코디를 해서 예쁘게 약간 느낌으로 변화시켜야 될 것 같아.
어떡해, 해줘. 나 몰라, 해줘.
<laughs> 기다려봐봐. 그러면 넌 내가 그냥 시킨 대로만 하면 돼, 알겠지?
알았어.
일단은 내가 봤을 때 옷이 좀 검정색이니까 모자를 한번 써봐봐.
모자?
어.
모자 어떤 걸 써?
약간 체크 베레모 같은 거?
어울릴까?
어, 괜찮아. 써봐.
됐어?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저, 뭐, 저리 가봐봐.
어? 괜찮다, 생각보다.
색깔 괜찮아.
어.
근데 지금 네 발이 너무 평범하니까 어, 나가가지고 내 운동화 있지? 검정색에 흰색 섞인 거.
이거?
어, 그래서 한번 신어봐봐.
어, 언니 너무 발이 투박해 보이지 않아?
<laughs> 아, 봐봐, 봐봐, 봐봐. 내가 멀리서 볼게. 멀리서 보면 또, 음, 약간 밑에서 찍어야겠다. 그래야 키가 <laughs> 커 보이겠다. 한번 살짝 걸어볼래? 아, 근데 겨울에 입기에는 뭔가 좀 너무 추워 보인다.
근데 이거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, 신발이?
아, 아 그러면은 저기에 있는데 흰 구두 있지? 흰 구두를 신어볼래요. 잘 신어라, 그거. 나 산지 얼마 안 됐다.
아이, 걱정 마시오, 걱정 마시오. 아우, 올라가기도 힘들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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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짜자잔.
왜 이렇게 숨이 차지?
<laughs> 아, 뭔가, 아, 음, 약간, 아, 그래?
응? 난 마음에 드는데?
아, 색깔은 어울리는데 약간 머리에 빨간 고추고추장을 찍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약간 섹시 느낌으로 확 변했어.
어. 되게 나 좀 패셔너블한 사람 같지 않아?
<laughs> 이거 가지고는 그 백을 하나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백 같은 거 하나 들어봐봐.
지금 되게
거기에 어울릴 만한 백. 갑자기 그거? 어, 어! 야, 역시 패션의 완성은 백이라니까.
패션의 완성은 다 디바제시카일 거야.
<laughs> 우리 조금 더 과감한 시도를 해보자.
더? 난 지금도 충분히 과감한데?
어. <laughs> 아, 일단 내려놓고 분홍색 모자랑 운동화 흰색으로 신어보자. 그래, 이 모자가 이쁘다.
괜찮아?
저쪽에 서봐봐, 저쪽에 서봐봐. 어, 야, 이 모자랑 진짜 잘 어울린다.
아, 그래?
어. 아, 근데 일로 와봐. 양말이. 양말을 이렇게 쫙 신지 말고 약간 이렇게 해야지.
어.
너가, 넌 그렇지 않아도 다리도 굵은 애가 이렇게 하니까.
맞아.
어?
어, 훨씬 낫다.
훨씬 낫다.
어, 괜찮은 것 같아.
봐봐, 내가. 오, 봐봐. 저, 여기서 봐봐, 여기서. 오, 뒤에서 와서 걸어봐봐.
<laughs> 저길 향해서. 어. 어, 되게, 귀- 야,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, 이건.
괜찮아? 나 이거 좀 괜찮아?
어, 이건, 어, 되게 귀여워. 근데 우리, 어, 이 스타일도 좋은데 조금 더 한번 과감해져 볼래? 요즘 내가 보니까 이 목 부분 있잖아. 여기, 여기 안에다 목티 같은 거를 화려한 게 사람들이 많이 입더라고.
어, 어. 아, 어.
근데 요거 하나 입어봐봐.
이거를?
어.
내가 줄무늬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알지?
아, 야, 입어봐, 입어봐. 봐봐.
<laughs> 약간 좀 뚱뚱해 보이는 것 같은데?
<laughs> 음, 아, 에, 음.
왜 언니 말을 못해?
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. 그러면은 이거를 자켓 느낌이 나게 아예 밑에다가 다른 치마를 입어보자.
아, 잠깐만. 이걸 한번 해보자.
오!
<laughs> 이상해?
<laughs>
아니, 왜 이렇게 인터넷 쇼핑하는 분들 보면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쁘던데.
그러니까 왜 그 느낌이 안 나냐 이거? 저 멀리서 봐봐. 내가 멀리서 한번 볼게. 음, 그냥 있잖아. 무슨 느낌이냐면은 그 노란색 노끈을 묶어놓은 느낌 느낌이야.
예.
아!
아니, 이게 멋있을 수 있는 옷인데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니, 이거 되게 잘 입으면 멋있는데 우리가 코디를 잘 못해서 그래. 어, 그렇게 가.
어때?
어, 다 좋은데 있잖아.
이게 운동화가 아닌 것 같아.
어, 신발을 이 구두를 한번 신어보자.
다시.
어, 벗어봐봐. 오,
괜찮은 것 같아.
괜, 괜찮은 것 같은데도 또 한편으로는 잘 모르겠는 느낌이 드는 이 느낌적인 느낌은, 음, 모자, 그래, 그래, 모자라도 써보자.
잠깐만. 이걸 하나 써보자.
어.
어?
오! 오!
나 지금 완전 페피, 페피.
<laughs> 페피까지는 잘 모르겠지만,
나 완전 페피 같지 않아? 근데 마음에 드는데? 여기 위에다가 벨트를 해볼까?
오! 벨트 한번 해봐봐, 벨트 한번 해봐봐. 근데 왜 이렇게 부해 보이지? 너가 부한 애가 아닌데?
나 우람하지.
<laughs> 이때쯤 생각나는?
우람해, 우람해.
<laughs>
아.
에이, 그건 아니다, 그건 아니다. 음, 어떻게 해야 이 옷을 더 잘 입을 수 있을까? 그러면, 지금 마음에 들어?
아, 나 근데 지금 마음에 들어. 난 되게 예쁜 것 같아.
아, 그래?
아니야?
근데 지금 모자도 신발도 티셔츠도 다 내 거잖아. <laughs> 그러면, 아, 그러면 내가 이번에는 조금 한 번 더 과감한 스타일이 있는데, 그걸 한번 시도해보자.
내게 아닌 게 없어. 어. 근데 이렇게만 입어도
오, 이거 괜찮아, 괜찮아. 아, 근데 오늘은 내가 사준 저 옷으로 해야 되잖아.
알았어, 알았어.
지금 여기 있는 것 중에 니께 뭐가 있어? 여기 다 내 거잖아, 다 내 거.
저요, 저요, 다 디바제시카 거예요.
<laughs> 자, 이거를 이제 한번 입어봐봐.
알았어.
야, 이게 되게 평범해 보이는 건데 이 밑이 이렇게 돼 있어. 그래서 여기다가 치마처럼 그냥 입어보는 거야.
이제 이런 옷은 왜 산 거야?
<laughs> 야, 나도 언젠가 입을 날이 있겠지 하고 산 거야. 빨리 이거 입어봐봐.
이걸 여기다 입으면 안 어울릴 것 같아.
어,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망사하고. 어때?
어? 괜찮은 것 같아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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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괜찮지?
오, 괜찮아.
괜찮지?
오, 야, 의외로 괜찮아. 말도 안 되게 괜찮아.
허리띠를 해야 돼.
어, 예뻐.
어때? 예뻐?
그리고 나는 거기다가 분홍색 그 모자를 쓰면 더 귀여울 것 같아. 왜냐면 색깔이 지금 너무 블랙하고 흰색밖에 없거든? 분홍색 모자를 한 번만 써볼래? 오!
어? 언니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
귀여워! <laughs> 야, 귀여워. 괜찮아. 지금 패션 나쁘지 않아.
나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.
되게 뭐 잘 내는 사람 같아.
어. 어 잠깐만.
이쪽에 와서, 오, 야, 나 지금 되게 신기해. 지금 대충 했는데.
이거 패션 좀 아는 여자 같지 나?
야, 여기서 봐봐, 여기서 봐봐. 오, 내가 위에서부터 찍어줄게. 오, 어, 한번 걸어봐봐, 걸어봐봐.
괜찮아?
오!
안녕하세요. 디바제니예요.
<laughs> 야, 이거 좀 우리만 좋아하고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오, 야, 근데 그, 의, 이 스타일 의외로 괜찮다.
너무 마음에 들어. 이게 구두가 한몫을 한 것 같아.
진짜로. 구두가 일단 좀 사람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.
근데 나 이거 입고 어디가?
<laughs> 사무실.
<laughs> 사무실?
<laughs>
아, 너무 예쁘다. 근데 이 옷이 참 코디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.
맞아. 이 옷 자체가 좀 소재도 특이하고 이래가지고 스포티하고 그래서. 근데 내 생각에 요거를 한번 써봐봐.
빨간 모자?
어, 빨강이랑 검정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. 봐봐, 봐봐, 봐봐. 거울 봐봐.
괜찮아? 어? 잠깐만.
괜찮아! 나쁘지 않아.
괜찮은데?
아, 근데 이렇게만 하긴 뭔가 부족한데. 야야야, 있잖아. 우리 그 포에버 투엔티원 신발 있지? 그거, 그거 신어봐봐. 그거, 그거, 그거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우와, 괜찮은 것 같아.
오! 어, 야, 너 되게 반항아 이미지다.
어, 잠깐만.
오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은 것 같은데, 나?
어, 약간 진짜 되게 <laughs> 어!
약간 막 블링 블링한 이런 목걸이까지 딱 하면은 힙합 여전사 이런 거 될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여전사까지?
랩 되게 잘하는 여자 같아 보이지 않아?
어, 맞아. 되게 괜찮아.
어, 나 이 스타일도 좋아.
우와, 역시 이 신발이야.
역시 이 신발이야.
역시 이 신발이 어디나 다 잘 어울려.
어디든 잘 어울려, 정말 편하고.
진짜, 맞아.
좀만 빨리 사줬으면 내가 가을에 입을 수 있었는데.
<laughs> 야, 겨울에도 입을 수 있어. 위에다 자켓 입고 입으면 되잖아.
자켓은 이, 자켓, 자켓은 뭘 입지?
어? 나 하얀색 패딩 있는데. 이제 그 패딩 입어봐봐. 그거 나 아디다스 거 다른 거 선물 받아가지고 그거 왠지 안 입을 것 같거든?
안 잠겨.
이게 너무 작아.
아니 근데 그냥 패딩 걸치기만 하면 되잖아.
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.
<laughs> 그치?
너무 좋아. 어.
그래.
여러분 어때요? 저 예쁜가요? <laughs> 뭔가 예쁜 척은 다 하고 있어. 어떠셨어요? 저는 오늘 이렇게 언니랑 엉성한 코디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이 옷에다가 좀 이거 아이템 있으면 더 예쁘겠다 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당장 살 거예요. 그래서 빨리 이 옷 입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다음번에 이거 디바걸스에서도 한번 입고 나갈게요. 안녕! 아이고, 안녕! 언니 고마워. 옷 잘 입을게.
야, 임마, 너 씨, 현금 내놔, 임마!
고마워. 잘 입을게.